안녕하세요. 토닥토닥 한원장입니다. 최근에 제가 관리하는 조상님 묘지를 멧돼지가 훼손시키는 사태가 있었습니다. 물론 묘지는 보수하였고 재발 방지를 위해서 동물망을 설치했으며 인터넷으로 동물 경보기를 몇 가지 주문했습니다. 그 중에서 insma라고 어, 태양광으로 어, 한, 작동하는 동물 퇴치기가 있어서 어, 해외 주문했습니다. 일단 화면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품 구입은 지마켓에서 했고요. 음, 태양광 초음파 동물 퇴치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이만 팔천오백 원이었고 이걸 쭉 내려보겠습니다. 이건 해외 배송이어서 어, 약 한 이 주 정도 걸린다 했었고 실제로 이 주 정도 걸렸습니다. 배달, 배달되는데 음, 여기 보시면 태양광으로 해서 전원이 들어가게 되고 방수, 생활방수가 되고 적외선 센서 장치가 있다 그렇게 되어 있고, 음, 이 제품이 조금 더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렇게 보면 초음파 발생기가 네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조금 더 효과가 있을 걸로 보였고요. 그리고 또 다른 비슷한 제품들에 비해서 좀 특이한 점은 진동 음향 장치가 이렇게 바닥 쪽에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진동을 내주기 때문에 땅속으로 움직이는 동물들, 뭐 두더지라든지 이런 것들도 어, 쫓아낼 수 있는 그런 장치인 것 같아서 어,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자, <clears throat> 해외 배송이어서 이렇게 왔네요. 네 개를 주문했더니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여기 사용 설명서가 있네요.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영어로 돼 있는 거, 그 다음에 일본어인가, 일본어인지 중국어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뭐 있고요. 아, 이렇게 생겼네요. 뭐 이렇게 딸깍딸깍 소리가 나요. 그다음에 이렇게 생겼고요. 네. 이런 게 들어있네요. 아, 이건 태양, 태양전지인 것 같고요. 오, 떨어졌네. 네. 이렇게 배터리가 들어있습니다. 세 개. 이 제품을 시골에서 한번 사용해보고 후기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